아직도 그냥 사시나요? 할인 정보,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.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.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. 오 위입니다. 엘지전자 오브제 삼이사일 메탈 김치냉장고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을 갖춘 제품입니다. 김치의 맛을 최상으로 유지하며 사용 편의성도 뛰어납니다. 품격 있는 주방을 원하신다면 강력 추천합니다. 사 위입니다. 엘지전자 DIOS 오브제 컬렉션 쓰리 도어 김치냉장고는 세련된 디자인과 우수한 성능이 돋보입니다. 삼이칠엘 용량으로 김치를 종류별로 보관할 수 있어 실용적이며 저소음으로 주방에서도 안성맞춤입니다. 인테리어와 잘 어울려 만족도가 높습니다. 삼 위입니다. 삼성 김치플러스 이공이엘 뚜껑형 김치냉장고는 디자인과 성능이 우수해 김치와 다양한 식재료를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. 뛰어난 에너지 효율과 조용한 작동으로 만족도가 높습니다. 이 위입니다. 삼성전자 김치플러스 김치냉장고는 우수한 냉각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만족도가 높습니다. 설치 서비스도 친절하고 꼼꼼하며 효율적인 공간 활용이 가능합니다. 다양한 보관 모드로 맛있는 김치를 유지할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. 일 위입니다. 삼성전자 김치플러스 이이일엘 뚜껑형 김치냉장고는 김치 맛을 오랫동안 유지하게 해주며 다용도로 활용 가능해요. 세련된 디자인과 다양한 기능이 돋보여 부모님께 추천합니다.